당신을 다시 한번 만나고 싶습니다.
암호란 건 대체 뭐죠?
우리도 자세한 건 모릅니다. 하지만 암호는 입력돼 있다고 해요. 말 그대로 실행만 시키면 되는 거죠.
그럼 이걸 실행시키면
한잔할까요?
이런.
술 마실 시간도 없네, 참. 설마? 더러운 놈!
하여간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.
이런, 괜찮나? 다소 혼란이 있겠군.
베라모드, 안색이 안 좋구나. 그만 쉬는 게 좋겠어.
네.
좌표 입력 완료. 타겟 데이터 전송. 손 좀 풀어볼까?